안녕하세요. 토이엉클TV 엉클윤 이렇게 왔습니다. 오래간만에 돌아왔다는 인사를 안 하니까 좋네요. <laughs> 자, 오늘은 이 아이산업에서 직수입을 한 올디 제품 스프린트 프린터를 리뷰를 해볼 생각입니다. 지금 저번에 제작했던 뭐 짝퉁 비프나 이런 것들을 좀 성능적으로 좀 올리고 있는 작업 중이에요. 그래서 아시겠지만 이 드림팀의 제품들은 이 모터 성능 때문에 제가 뭐 솔직히 제대로 된 그 대결 영상을 보여드리기가 힘든 제품이신 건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실 테니까, 일단은 오늘 이 올디 제품 리뷰를 멋지게 한번 해볼게요. 뭐 멋질지 안 멋질지 모르겠지만, 자, 드림팀의 이 아이산업에서 이 직수입한 제품이고요. 이 드림팀, 이게 드림팀 제품 중 이제 하나예요. 뭐 TV 광고를 했다고 하는데 저는 아직 본 적은 없습니다. 이 제품 안에는 이 강력 모터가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 이 모터들이 저번에 그 골드 모터 성능을 보셔서 알겠지만 거의 모터 성능이 뭐 파워대시급은 돼요. 그래서 제대로 된 튜닝을 하지 않으면 제 그 트랙에서는 돌릴 수가 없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항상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는 게 있습니다. 트랙을 빨리 하나 구매를 하든지 해야 되는데 총알 문제가 있어서. 자, 그러면 일단 스프린트 프린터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일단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이산업에서 직수입을 했고요. 모터는 들어가 있고 AA 건전지를 쓴답니다. 그리고 뭐 TV에서 나왔다는데 그건 이제 TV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 네, 모터 기어비는 이거는 좀 틀린 게 모터 기어비가 4대1 기어비입니다. 4대1 기어비로 4대1 기어비로 되어 있고요. 뭐 <clears throat> 그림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이런 식으로 튜닝을 하라고 하는데, 일단 제가 지금 짝퉁 제품 때문에 제 튜닝 장비를 지금 거의 다 쓰고 있는 관계로 튜닝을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뭐 조립 후 고속으로 달리면서 6세 이하의 소년, 소녀들에게는 금지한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을 제조한 제조일은 2003년 3월에 제조를 했다고 하네요. 자, 그럼 박스 오픈을 해볼게요. 이게 근데 제품 번호가, 여기 있네요. 아이템 번호. 올디의 아이템 번호는 23207, 23207입니다. 23207, 2002년도에 만들었다네요. 일단 박스 오픈 해볼게요. 박스 오픈. 안 나오네. 일단은 이 카울과 파츠가 있는데, 이 올디 제품들은 솔직히 퀄리티가 좀 많이 높아요. 기존의 국산이나 이런 거 같지는 않아요. 뭐 제가 국산을 많이는 안 해봤지만, 그래도, 이게 카울이고요. 이게 이제 A 파츠인 것 같은데 앞에 뒷루머가 따로 있네요. 뒷루머가 따로 있고, 이게 샤시입니다. 샤시인데, 뭐 샤시를 무슨 샤시를 썼다고 이렇게 얘기를 못 하겠는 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자세히 얘기가 나와 있지 않으니까 제가 샤시에 대한 설명은 뭐 제품 조립하면서라도 나오면 드리겠는데, 일단 이렇게 생긴 샤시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이 휠은 타미야 기준으로 그 소경 휠 정도의 크기인 것 같아요. 크기가 좀 작네요. 자, 그리고 여기 설계도가, 설명이 중구난방인데 뭐 있는 대로 박스에 있는 순서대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기 설계도가 이렇게 있습니다. 설계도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스티커가 있는데, 스티커는 뭐 굉장히 좀 쉬워요. 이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뭐 할아버지가 이렇게 있네. 이 드림팀의 사브이씨인 것 같아. 할아버지가 그림이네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모터와 이제 기아 4.1의 기아와 뭐 크라운 기아, 그리고 프로펠러 샤프트, 뭐 구리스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샤프트도 있고요. 62mm 샤프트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62mm 샤프트가 있고요. 그리고 프로펠러 샤프트. 그리고 여기 이제 피니언 기어하고 터미널들이 있네요. 터미널이나 이제 기아의 앞부분에 그 고무 링이 들어가니까 이게 거기서 감속 요인을 좀 주긴 주는데, 뭐 감속 요인이나 마나 뭐 이 모터의 성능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주행이 거의 뭐 안 되는 수준이니까, 저도 오늘 이거 어떻게 주행을 할지 좀 걱정입니다. 지금 제품들이 아직 몇 개가 더 있기는 있어요. 그런데 아직 제가 뭐 여러모로 준비가 좀 덜 된 게 있어서. 자, 그리고 나사류입니다. 나사류와 근데 좀 세월의 흔적이 조금 있긴 있어요. 지금 제품들이 보면 나사류. 그리고 여기 초강력 블랙 모터가 동봉이 되어 있네요. 같이. 이 모터도 거의 30km가 나와요. 30km대가 나오기 때문에 뭐 모터를 막 저기 할 수는 없고 막 쓸 수는 없고. 여기 보면은 이제 타이어인데 그냥 노멀한 타이어에 그 소형 타이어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암롤러인 것 같은데 그 고무링을 장착을 하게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구리스가 좀 터졌어요. 그리고 이 스티커는 이 제품을 이제 모으는 그게 있었나 봐요. 그래서 뭐 거기서 이렇게 뭐 모아가지고 옛날에 보면 노트북을 주니 뭘 주니 뭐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미 시간과 세월이 지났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자, 그럼 제품 분리를 해 놓고 다시 찾아볼게요.
네, 이렇게 카울 작업을 마쳤습니다. 카울 작업을 마치고, 이 아구는 참 잘 맞고 좋은데 이쁜데 제가 작업을 잘 못하잖아요. 그래서 엉클윤 잘못이죠 뭐. 자, 그러면 이제 스피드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대충 뭐 얼마나 나올지는 예상은 돼요. 예상은 되는데, 야, 이게 겁이 나네요. 제가 트랙을 교체를 하고 나서 30km대 차량들을 운행은 해보았지만, 뭐 아시다시피 모두 다 그 튜닝 차량들이었어요. 그래서 튜닝 차량이 이제 운행이 되는 걸 보고 제가 운행이 된다고 말씀을 드린 건데, 사실 좀 겁이 나요. 지금 이게 이 올디 차량 같은 경우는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올디 차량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 지금 걱정이 많이 납니다. 아, 네. 올디의 그 스트리트 파이터 28km 나오네요. 이것도 속도가 좀 예전부터 좀 느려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느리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들긴 드는데, 근데 또 소경 타이어에 28km 속도면은 무섭죠. 자, 일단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좀 하고 한번 촬영해 볼게요.
네, 이렇게 일단 트랙장에 왔습니다. 지금 오늘은 비프나 이런 애들을 같이 달리는 게 의미가 없으니까, 그렇다고 이 들어있는 모터를 빼고 무슨 뭐 기본 모터도 넣는다는 것도 그렇고, 일단 박스에 있는 그대로 지금 조립을 해 놓았거든요. 일단 트랙 주행을 해보겠는데, 굉장히 겁이 나네요. 스트리트 파이터 달립니다. 잠시만요. 다행히 일반 주행은 되네요. 근데 약간 이탈을 해요. 촬영장 밖으로 <laughs> 아예 뛰쳐나와서 잠시만요. 스트리트 파이터, 한 번만 더 다시 굴려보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촬영 마무리 할게요. 토이엉클TV 엉클윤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리뷰 때 뵈시죠. 안녕히 계십시오. 주행이 안 돼요? 안녕히 계십시오. 엉클윤이었습니다.